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빨리 간다.
이거 우리만 가는 거야?
저기서 소리 지르래.
어디?
소리 질러.
어디야?
달려.
네, 좋아요.
지금 보이는 오른쪽 저기 큰 게, 오른쪽에 있는 게 용눈이 오름이야. 저 산 같은 거.
아, 저쪽에?
오, 소리 질러.
아! 와! 야야야! 와! 아! 와! 와! 어? 어. 아, 야, 야. 야. 아.
앞에 손잡이 있어, 엄마. 아빠가 손잡이 잡았어. 저기 커버할 때 그러잖아.
와! 좋아요. 굿이에요.
괜찮아. 그러니까 좀 자를 거야.
어. 어. 딴
페달 밟어?
아니, 안 밟아도 돼. 지금 그대로.
수민아, 이제 아까 안 했어. 바깥으로만 했어. 와, 신나게 좋았어요. Very good.
그래서 소리 지르라는 거나?
그런가 봐.
어,
그냥 소리 지르면 하다야.
내리막길이니까.
제주도에서 지금 이게 뭐라고요?
여기 용눈이 오름 레일바이크요.
어? 레이바이크?
용눈이 오름 레일바이크.
아, 용문이 오름 레이바이크.
여기 뭐라 써있네?
사이, 네,
편한 하우카, 제주도 오나 어서 하우카.
해변 하우카 제주도 오나 어서 하우카. 여기 2구역, 여기가 솜사탕 거리, 솜사탕
그랬을까?
아,
터널이야. 솜사탕 터널. 여기 이거 귀엽지?
너무 좋아요.
오르막이라서 천천히 가는 거야.
편안하지?
재밌지?
어, 좋다, 야.
또 보는 거야. 여기는
저기가 어디였어? 일출봉?
아, 저기도 오름이야.
아,
다랑쉬 오름. 다랑쉬 오름인데 저기는 이렇게 생긴 오름이야. 이렇게 생긴.
어,
아,
가운데가 이렇게 구멍이 뽕 뚫린 오름이야.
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주로 오름이 많네?
여기 다 화산지형이어서 어쩔 수 없어.
아, 화산재가 다 이렇게 막 흩어져.
어. 그러지, 그러지. 성산 일출봉처럼.
뻥뻥뻥, 뻥뻥.
이거 해도 어차피 안 가.
어? 자동으로 도는 거 아니야?
어.
바이크, 바이크, 아,
아, 차가 많으면 충돌도 있고.
그래, 원래 수학여행 같은 데라든지 단체 여행 올 때도 저기 오른쪽에 바람의 언덕. 차.
어, 바람의 언덕?
어.
Thank you, thank you. 바람의 언덕. 잘 안 보이네.
저기 올라가잖아.
어.
올라갈 때 뭐.
아, 요게,
오, 사라진다.
어.
잘도 조수다.
아, 이게 브레이크라고 그랬어.
브레이크야. 앞에 차가 있거나 하면 브레이크.
아, 무인 카메라는 또 뭐요?
과속하지 말라고. 브레이크 잡았어?
안 잡았어. 우리가 왔던 길.
마스크.
여기가 가볼까?
주행 중 안전수칙.
이거 오름, 저기 용눈이 오름이야. 우리 용눈이 오름에 온 거야. 저기 아까 다랑쉬 오름. 다랑쉬 오름이 큰 거. 다랑쉬 오름. 저거가 우리 오늘 온 게 용눈이 오름. 왼쪽에 있는 거.
여기 용눈이 오름.
어. 용눈이 오름.
용눈이 오름입니다. 이야, 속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아까도 그랬는데요. 재밌어요. 우리 가족들이 지금 타고
뭐라고 써있어? 나 인형 소문 소나 간식가 사고요.
어.
봤다?
오빠 밟아. 오빠 밟아. 인생 뭐 있어?
오빠 밟아? 밟아?
밟아.
인생 뭐 있어? 오빠 밟아.
밟아! 오, 밟아! 밟으면 가진다.
밟아. 밟아.
야, 밟아! 밟아!
밟아.
근데 별로 안 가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laughs> 지가 알아서 가는 것 같아.
지가 안 가. 어.
이거 아유.
차나 나 똑같네.
아플 때, 어. 빨라질 때 빨라지고,
여기는 벚나무 길이래.
벚나무길.
봄에 벚나무가 예쁘겠다.
다 벚꽃길이네.
어. 봄에 엄청 예쁘겠다, 여기.
다 억새풀이다, 다.
오, 옥새풀 너무 예쁘.
억새풀. 억새풀입니다. 억새풀. 예. 예, 봄에 벚나무길입니다. 벚나무길. 봄에 너무 예쁘겠어요. 예. 벚나무가 양쪽으로 쫙 있네요.
마음에 들어. 여기 너무 예뻐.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아까 초반에 엄청 재밌었구만. 생각도 못한 건데.
저기 앞에 차 간다. 앞에 차 간다.
어디?
어이.
저기.
멀리 가는 거야? 무덤인가? 그래, 무덤인가 봐?
어, 그런 거 봐.
이거 뭐야? 연못인가?
어, 저수지처럼 해놨네.
어. 겨울이라서 그런가 봐.
오, 갈대밭. 갈대밭 아주
없어.
오.
브라운이랑 둘이 뛰어놀면 좋을 수 있어.
없어.
브라운 여기다 띄워놓으면 무지 잘 놀지.
여기서 뛰어놀면 맞아. 둘이 깡성하고. 여기 갈색이라서 안 보일 것 같아. 아직 15분 남았나? 20분 남았다. 봄에 왔으면 꽃이 엄청 폈겠다.
어.
여기는 5단계. 내릴 수도 있어. 브레이크 밟고.
안아보고 소랑하세.
안 하고.
이런 데 브레이크 밟고 내려도 되나 봐.
아,
어.
뒤에 누가 없으면은 내려서 사진 찍고 그러나 봐.
어.
사진 찍어봐. 그냥 가자. 쭉 가다가 예쁜 데 있으면. 아까 저기 갈대밭 이런 데는 사람도 없어. 저거 뭐야? 아, 저거 다랑쉬 오름.
용미절. 아, 묻어, 묻어.
제주의 산이다.
어.
저게 뭐라고 우리 앞에 있는 거? 보이는 거?
어느 거?
앞에 지금 보이는 거. 아니, 오른쪽에 보이는 거.
용눈이 오름.
무덤, 무덤, 무덤.
다랑쉬 오름.
다랑쉬?
아, 다랑쉬.
여기 용눈이 오름.
용눈이 오름. 왜 다랑쉬 오름. 용눈이 오름은 우리는 오늘 여기를 찍고 온 거지. 여기 무덤 되게 많다.
어.
그러니까.
무덤에 다 이렇게 네모를 해놨네.
어.
어.
옛날에 이렇게 묘지인가 봐?
그러게.
제주도 묘지를 저렇게 돌로 화마으로 해놨.
날아가지 말라고.
그런가 봐, 맞아.
그런 개념, 그런 개념.
현무암으로. 맞네. 여기는 야자수길이래요.
어,
야자수길, 여기.
흥을 돋궈야 돼.
마스크 잠깐 빼도 되겠다, 우리. 내릴 때까지.
안전거리 20m 이상 유지.
아무도 없는데요. <laughs> 200m 앞에도 아무도 없.
야, 진짜. 바이크.
야자수가 다 죽은 거 아니야? 겨울이 추운가 보다.
응.
오, 꽃도 있어, 왜? 어? 동백꽃이 있네.
어, 동백꽃.
오, 이쁘다. 겨울은 동백이지.
동백꽃이 되게 크다.
크다, 얘는 알맹이가.
어. 순천은 쬐끔해서 애기 동백이라고
어.
그러니까.
쬐끔했어.
돌인데 갑자기 다리를 막 하는 가짜 다리. 엄마 아빠 하트. 하트. 됐어.
어.
무슨 왕릉 같아, 왕릉.
어, 왕릉 같다.
그치? 경주에는 왕릉인데 여기는 오름이야.
어, 오름이.
무덤, 무덤이야?
아, 왕릉은 무덤이고 오름은 아니야.
얘는 아니지.
아, 이건 아니고.
어. 사람 관리 사람들.
야, 저기 소 있다.
어디? 어, 여기 소 100마리 있다 그랬어.
에?
그래?
소 출몰 지역이야.
소주, 어, 출몰하면 어떻게 들이받으면
어.
어, 여기 브레이크 해야지, 여기다가.
도망가야 돼?
어. 야, 저기 소 있다.
들이받으면
야, 우리 길에 소가 있어.
그래?
들이받으면 도망가야 돼.
어, 거기다 브레이크 하는 거야.
어, 소가, 브레이크?
어, 브레이크.
소가 있다, 앞에.
어머, 알겠지.
음메.
소 관리하는 사람인가?
그런 것 같아.
소를 아예 풀어놨네.
방목하는 곳이야.
어.
어, 브라운도 풀어야 되겠다, 이거. 브라운 다시 돌아오긴 하니까. 저기서 내려가는 구간이 있네.
저기서 한번 또 소리 질러 그러면. 소리 질러!
아니, 저 사람 하고 관리잖아.
어, 관리자.
아, 소들이 있습니다. 소들을 방목하면서 키우나 봐요. 예.
이것도 운치다야.
야, 운치다, 아주.
아,
이런 기회가 어딨어.
아, 소를, 이렇게 소가
어.
소 있는 데서 브레이크 밟아.
보이니까.
어. 어우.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봐봐요.
봐봐.
계단 한번 밟아봐.
여기 좀 해. 여기 좀 해.
오.
아니, 서.
나 여기 좀 더 가까이 가서.
더 가까이 가서. 새끼 소도 있다. 송아지.
야, 소봐. 궁뎅이 짝 봐.
<laughs> 송아지도 있다. 소, 암소인가 봐. 소젖 짜는 거야.
어.
소젖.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
소젖, 소젖. 아이고.
오, 애기도 있다.
어.
송아지.
오, 야, 쟤 쳐다본다, 쟤네가.
여기, 여기 두 마리 있다, 두 마리.
쟤네가 쳐다봐.
송아지 두 마리.
어.
어.
어머, 귀여워.
안녕.
어.
어?
안녕.
쟤가 멈칫했어.
쟤네 뭐야? 이러고. 빨리 가람 가라 이런다. 꼬리 흔들고 있어.
그러니까, 왜 그래?
쟤 막 달라들지 않겠지?
갑자기. 아, 달라들 수도 있어.
야, 한 마리 저 젖 먹는다.
어, 가자.
젖 먹어.
아니, 뿔이 있어서 무서워.
야, 얘 젖 먹는다.
어디? 어머, 젖 먹어, 수빈아. 애기가.
젖 먹네. 어.
어머, 애기 젖 먹어.
보자, 보자.
건강해.
먹지 마.
브레이크 밟아.
어.
우와, 신기해.
젖 먹는 것 좀 보자.
어머, 어머, 젖 먹어.
젖 먹어.
누가 젖 먹는 거 보면 좋아해. 뭐 어때?
어.
어머,
우리 처음 보는 거야.
오, 야, 야, 야.
뭐하니, 우리한테. <laughs> 오!
배를 막 쳐. 어머, 안
어.
잘 나오라고?
나오니까 치나 봐.
헉?
그러게. 갈까?
아니.
어.
친다, 막.
오, 신기하다, 야.
야, 신기하다.
처음 봤어.
젖 나오라고 친다, 야.
아빠 소 젖 먹는 거 처음 봤다, 이거.
나도 처음 봤어.
이 저기가, 저기 뭐지?
찍어, 찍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저거 하는 거는 처음 봤어.
야, 젖 안 나오니까 콱콱 친다.
젖소가 먹는 건 봤는데, 저기,
응.
젖소 짜는 건 봤는데.
황소가 진짜.
그리고 황소가 먹는 건 처음 봤어.
황소가 새끼 소가 먹는 거 처음 봤어.
어.
쟤네가 쳐다본다.
아,
뭘 봐? 이런다.
신나게 먹는다.
수빈이만한 애가 젖 먹으니까 좀 그렇다.
가자.
오, 오,
어머머.
가자.
오.
아이씨.
보고 싶어?
안녕.
잘 있어.
어우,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그리고 가격 대비 좋다.
괜찮아? 여러 가지 많이 봤다.
가성비 아주 만족하네.
진짜?
만족이야, 만족. 망고땡이 이런 뜻이군요. 망고땡.
용눈이 용오름.
용눈이 오름.
용눈이 오름.
용오름은 내려가 다른 데 아래에 있는데.
얘 주변을 도는구나.
어?
거의 얘 주변을.
주변 도는 거야. 저기 이제 바람의 언덕 나온다.
어.
바람개비 풍차 풍력발전소.
야, 이거 봐. 물이 썩었어.
그러네. 관리를 겨울에 안 하겠지.
아니, 이 물 자체가 썩은 물이야. 이게 완전 화산재잖아.
뭐야, 뭐 있어. 뭐 있어. 오리.
어디?
쭈꾸머리 있어, 안에.
그러네?
아, 지겨워.
요건 애기 오름이래. 송 애기 오름.
아, 왜 오름으로 표시했지?
오름이 많아, 여기. 오름이 이거.
아, 이름을 다 오름으로
아니면 오름이라는 말이 산이라는 말 아닐까?
그런 거 같아. 이건 뭐야?
그냥 세워져 있는 애들인가 버려진 애들인가.
어,
소들을 밥을 따로 안 주나 봐.
오름에다가 냅둘걸? 풀 같은 거 먹으라고?
그러니까.
여기 아예 전체가 소 목장일 수도 있어.
어, 아,
날라오는 소리.
저기 주차장이네.
이거랑
어,
못 쓰는 거나 불필요한 거 저기다 세워놓은 거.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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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제 여기에 뭔지 알겠다. 제주도는 무조건 돌로 바람이 날아가는 거야.
어,
무덤이 무조건 네모나게 해놨네.
어.
저기 오름에도 많아.
그럼
그래, 에, 오름에도 있네.
무덤이 몇 개나 있네.
어, 아빠 저 꼭대기 있는 거 처음 봤다.
거기는 산이 아니었어.
잘도 꽁딱 하오다.
어, 거기는 차로도 올라가지 않고 걸어서 올라가도 못 올라가. 그거는 평지랑 비슷해. 올라가기 어려운데? 이런 느낌. 반지처럼 돼 있고. 그냥 이런 느낌이야. 딱 바닥 같은. 너 어렸을 때면 완전 심하다, 바로. 아니, 좀 뭔가 비교 좀 했다 보니까 많이 나이 들었어. 우리 집 막내도 이제 나이가 옛날에는 뛰었는데 지금은 뭘 봐, 엄마, 되게 깜짝 놀랐어. 막내가 이게 아니, 동생이 동생은 그 아니 끝났다 이렇게. 아, 예. 야, 코스가 알차다, 여기. 코스가 아주 잘 해놨어. 추억이 그렇지.
가족끼리 이거 탈만하다, 그래도.
그치?
어.
나는 이거 다리 안 해서 좋아.
어?
어,
다리 하면은 아예 안 못 가, 나 안 가.
그러니까.
다리 하는 데도 있지.
춘천 레일바이크는 가야 돼.
어,
근데 원래는 얘 다리로 하는 건데, 이거 달았어, 지금 보니까. 전동을.
그러니까.
다리라 하면 힘들겠다.
어, 4km야, 4km.
여기 다 돌려면
수동 구간.
힘들지.
아, 여기 수동 구간이네.
뭐야, 여기.
페달 밟아달래.
정거장.
해, 어?
오, 수동 구간 다르네. 수동 구간은 딱 느낌이 달라.
어.
쓰는 거야, 뭐야? 내리막,
에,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내리막길.
오, 내리막길이래.
또 막, 또 막, 또 막.
조금. 내리막.
내리막길.
와!
오, 오.
이 정도 빠져야지. 잡아, 잡아. 발. 안전벨트. 아니, 아니, 아니. 안전, 아니, 저거 뭐냐. 손잡이, 손잡이.
봐봐.
손잡이, 손잡이.
아,
이거 안 해도 돼.
어,
약간 내려서야 돼.
어,
이렇게.
여기도 화산재다.
어?
화산재.
그런 거다.
그거 봐, 돌 봐.
돌이 다 구멍이 있어. 현무암이야.
화산재.
이게 무덤 벗겼어.
어?
무덤에 빵꾸 났어.
어. 이걸 한 거지.
아, 그런가 보다. 그리고 저렇게 흙을 안 놔두고 저렇게.
<laughs>
9단계 그 구역이야.
누구야?
이젠 좋은 일만 생길 거예요.
저건 뭐였어?
거의 끝단계야, 이제.
2장. 2장.
어,
시신의 관을 딴 대로 이제 2장이라는 말. 이장하다.
이 사람 뭐야, 추운데. 저거만 하는 게 일인가 봐.
어디?
아까 그 아저씨 거기 앉아서
그러지? 어.
<laughs> 당신 잘하겠는데? 오빠 너 여기 와서 일해.
<laughs> 여기는 이제 사람 없지.
여기도 그런 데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도 그런, 어,
인력 감축.
<laughs> 인력 감축.
여기 입사.
여기 뭐야, 여기는?
까맣지 마라.
가봤지 말라니까 보고했다며.
마라. 여기 빨리 입사해.
아빠는 쫓아다니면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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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진 찍어야 돼 이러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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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입사해.
아까 처음에 사진 찍으라 그랬잖아.
어.
그거 나중에 팔려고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렇게 수입을 만드는 거야. 안 사도 안 사도 돼.
와, 내리막길이다. 와. 와.
아니 원래 그렇게. 이제 다 왔다. 줄 따라가세.
재미나요.
신기하다. 아, 요만했어.
아, 다 왔다.
키로가 얼마나 가벼운데. 아니, 다 가는 다 키로야.
너 브레이크 잡아야 된다.
아니, 아직 안 지났어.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저 기다린다.
저기까지 가야 돼.
잡지 마.
아니야, 아니야.
기다린다. 기다린다.
아, 이거 해야 돼. 이제 여기 해야 돼, 봐봐.
수동?
그치? 여기는 자동이 아니고 수동 같은데?
브레이크 푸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몰라.
안 풀었지?
안 건드렸어.
밟으라고 이렇게 하잖아.
아,
제스처 하잖아. 밟아요. 이제 구간이 딱 돼 있나 봐.
아.
이거 이제.
자, 어차피 뭐.
오.
여기는 기대를 너무 안 했는데도
기대 안 했다고?
기대를 생각보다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이야.
그러니까,
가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물.
저기. 브레이크 밟아가래.
브레이크 잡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아이고.
아, 옳지.
뭐 떨어진 거 있어?
물 떨어졌나 보다. 퉁. 예.
어이없어.
재밌었다.
재밌었다, 야.
나도 어이없어.
가자.